어디를 가든지 천천히 느린 걸음으로 둘러보면 여행의 묘미가 한껏 살아나는데요. 느린 여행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서천으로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오래된 화물역이 감성 공간으로 되살아나고 푸른 소나무 숲이 뿜어내는 피톤치드에 마음까지 상쾌해집니다. 빠른 걸음보다는 천천히 거닐며 오래오래 머물고 싶어지는 서천. 그곳으로의 느림 여행 떠나봅니다. 금강이 바다를 만나 서해에 입맞추고 충청도와 전라도의 경계를 이루는 곳에 자리한 항구 장항. 장항제련소 굴뚝이 상징하듯 우리나라의 산업화를 이끌던 장항이 지금은 살아있는 생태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서천으로의 느린 여행 첫 번째 코스는 바로 장항 송림 산림욕장입니다.
아, 공기 너무 좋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산림욕장 공기 정말 좋죠?
네.
제가 구석구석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가볼까요? 네. <laughs>
송림 산림욕장은 해안가를 따라 길게 이어져 있는데요. 소나무들이 뿜어내는 피톤치드를 마시며 천천히 거닐어 봅니다.
아, 진짜 공기 너무 좋아요. 담아갈까요?
담아드릴 수만 있으면 <laughs> 제가 담아드리고 싶어요.
이곳의 소나무 종류는 곰솔인데요. 곰솔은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랄 만큼 강인한 생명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소나무 수령이 되게 오래돼 보여요.
평균하여 한 70년 정도 장항농업고등학교 그 학교 학생들이 이곳에 12,000여 그루의 소나무 묘목을 심은 것이 시초예요.
그때 심은 그 작은 소나무들이 이렇게 울창하게 정말 자연이 주는 멋진 선물이네요.
그렇죠. 네.
저도 오늘 집에 가서 소나무 작은 거를 심어서 70년 동안 키워서 숲을 만들어 봐야겠어요. <laughs> 괜찮죠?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숲과 바다가 한데 어우러진 송림 산림욕장. 걷다가 지치면 바다 전망을 바라보며 쉴 수도 있고요. 소나무 아래에서 자라는 맥문동은 이곳의 여름 풍경을 바꿔놓는 1등 공신인데요. 8월이면 보랏빛 맥문동 꽃들이 활짝 피어나 장관을 이룬다고 합니다.
진짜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숲 사이로 햇볕이 이렇게 쫙 들어오고 사이사이로 난 길을 걸을 때마다 이 공간이 되게 신비롭고 좀 다른 세상에 온 것 같다.
숲이 이렇게 있지, 바다 있지, 바람 시원하지, 행복해요. 시간을 이렇게 이제 여유를 즐길 수 있다는.
바쁜 일상에 쫓겼던 마음도 어느새 자연의 속도에 맞춰 느긋해집니다.
걷다 보니까 나무 위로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건 뭐예요?
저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하늘길, 영어로 하면 스카이워크.
아, 가볼까요?
당연히 가봐야죠.
숲 가까이엔 서천의 또 하나의 명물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오! 이 스카이워크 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이 숲길에 있던 소나무랑 거의 키가 맞먹는 높이인데요.
<laughs>
와, 진짜 높다.
16m 높이인데, 네.
16m요. 제 키에 딱 10배네요.
<laughs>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지? <laughs>
숲 한가운데서 시작해 바다를 향해 거침없이 뻗어있는 스카이워크. 빼어난 경치뿐만 아니라 특별한 이야기도 담겨 있습니다.
기벌포 해전 전망대라고 써 있어요.
기벌포라는 것은 백제시대에 이 금강하구와 장항 일대를 가르치는 지명이에요. 옛 지명.
그러면 기벌포 해전 그 전쟁이 일어났던 바다를 볼 수 있는 전망대라는 뜻인 거네요.
네, 맞아요.
망원경도 있네.
이 스카이워크 끝에는 전망 데크가 있어 아름다운 바다뷰를 즐길 수 있는데요.
우와.
기분 좋은 아찔함이 가득한 하늘길입니다.
산림욕장에서 피톤치드도 마시고 또 스카이워크에서 바다도 보고 다시 방문하고 싶은 곳으로 서천 송림 산림욕장을 꼭 적어놔야겠어요.
맞아요. 제 1순위에 넣어주세요.
네.
푸른 바다와 솔숲을 지나 이번엔 도심 속으로 들어왔는데요. 이름부터 특이한 장항 도시탐험역입니다. 역 안에 들어서면 화려한 색채의 미술작품들이 눈길을 끄는데요. 대체 이곳의 정체는 뭘까요?
갤러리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기차역인 줄 알고 왔거든요. 근데 그 흔한 매표소도 배합실도 없고 작품들이 있네요.
네, 과거에는 기차역으로 운영되다가 현재에 와서는 2019년도부터 공연, 전시 등 문화를 책임지고 또 서천의 여행을 책임지고 있는 장항도시탐험역이라는 문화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항과 서천의 발전을 이끌던 장항역이 문화가 살아 숨쉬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한 건데요. 이곳에서는 전시뿐만 아니라 매주 토요일마다 다양한 문화 공연이 펼쳐지면서 젊음과 활력이 가득한 지역의 명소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2층에는 장항역의 어제와 오늘을 볼 수 있는 사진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서울을 갈 때면은 군산에서 배를 타고 장항에 넘어와서 모두가 서울로 올라가는 그런 좀 중요한 지역이었고, 그러니까 물자, 뭐 사람의 이동 모든 것들을 좀 책임졌던 중심적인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군산도 못 간 서울을 <laughs> 장항에서는 갈 수 있는 곳이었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시절에 북적이는 인파는 없지만 따스한 감성과 추억들이 여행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공간입니다.
아, 배고파. 어, 이게 뭐지?
생선들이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예, 박대예요. 박대.
박대?
예.
그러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따라 들어오세요.
네. 아, 저 지금 너무 배고픈데 기대가 돼요.
서천의 명물 박대는 껍질을 벗겨 말렸다가 구이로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기름 돌돌 두르고 앞뒤로 구워주면 황금빛깔의 먹음직스런 박대구이가 완성됩니다. 박대 조림도 별미라고 하는데요. 꽈리고추와 비법 육수 그리고 고춧가루와 함께 손질된 박대를 매콤하게 졸여내면 박대 조림이 완성됩니다. 양념이 촉촉하게 배어들어 구이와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죠.
박대하면 서천, 또 서천하면 박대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서해안에는 이 박대가 많이 나요. 항만박대라고 해서 그래서 비린내도 안 나고 담백한 맛이 있고 해서 예전부터 이렇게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이걸 굉장히 즐겨서 이렇게 드셨는데 요즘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전국으로 이렇게 택배 배송도 하고 이렇게 퍼졌어요.
박대는 몸과 가시가 한 번에 분리돼서 먹기도 편한데요. 전국적으로 입소문 자자한 박대구이 맛 확인해봅니다.
와, 담백하면서 이 또 짭조름하니
네.
계속 손이 가는 게 묘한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진짜 살살 녹는다. 입에서.
맛있죠?
저는 사실 오늘 박대를 처음 먹어보는데 약간 가자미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예. 그런 맛이 나요.
근데 이 박대만의 그 매력 있는 맛이 좀 있고 지금 좀 씹다 보면 살짝 은은하게 단맛도 도는 것 같아요.
네.
흰쌀밥 한 숟갈 푹 퍼가지고 이거 생선 하나 올려서 이렇게 야무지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네, 밥도둑이에요.
밥알의 달콤함에 박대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입안에서는 기분 좋은 축제가 열립니다.
한 그릇 뚝딱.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네요.
그럼요. 이 맛 가지고 놀라지 마세요. 더 맛있는 맛이 있어요. 양념에 꽈리고추의 조림맛 한번 드셔보셔요.
기대가 되는데요.
담백한 박대구이에 이어 빨갛게 양념된 조림은 어떤 맛일까요?
확실히 구이는 겉바속촉의 느낌이었다면은 박대조림은 매콤매콤해가지고 사실 이 박대 구이로 밥 한 공기 뚝딱, 조림으로 두 공기까지 가능.
그래서 여기에 오시면 밥 두 공기는 기본이에요. 영양 보충도 확실히 하고 가셔요.
또 하나의 영양 보충 해결사는 바로 붕장어 주물럭입니다. 육수와 함께 고춧가루를 넣고 불판에 올려 구워가며 먹으면 그 맛이 아주 꿀맛인데요.
붕장어도 박대 못지않게 이게 담백하고 맛있는 거예요.
먹어볼래요.
응?
깻잎에 붕장어 하나 올리고 쌈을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장어.
바로 이 맛이죠.
왜 이렇게 촉촉해요? 입에서 사르르 녹는데?
생선은 싱싱한 맛이 최고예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달콤매콤한 양념 맛에 쫄깃한 식감까지 붕장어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야들야들해요.
바다 보양식 대표 선수 붕장어 하나면 여름 더위도 걱정이 없습니다.
붕장어 짠!
네.
짠!
고마워요.
<laughs> 오늘 하루 서천 장항에서 색다른 경험도 하고 또 맛있는 음식까지 정말 너무 즐거웠는데요. 여러분도 서천 장항으로
놀러 오세요.
도심을 벗어나 소나무 숲과 바다가 어우러진 자연 속에서 힐링의 시간도 가져보고요. 시간의 구애 없이 나만의 속도로 서천의 땅과 바다, 하늘을 마음속에 담아봅니다. 또한 풍요로운 바다가 주는 선물까지 서천으로의 느리지만 알찬 여행 어떠신가요?